안녕하세요, 하능입니다. 오늘은 5만 명이 됐으니까 구독자분들이 <laughs> 5만 명이 돼서 너무너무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한번 Q&A를 제가 받아봤어요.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하는 Q&A를 한번 찍어보려고 지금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질문을 굉장히 많이 주셨는데요.
네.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미용사가 되는 방법은?
미용사가 되는 방법은 <laughs> 미용실을 가면 됩니다.
미용을 안 했으면 어떤 직업을 가졌을지.
저는 미용 안 했으면은 트레이너 했을 거예요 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직원이나 스텝을 뽑는 기준은?
착해야 돼요. <laughs>
그럼 미용하면서 가장 힘든 점은 무엇일까요?
미용하면서 가장 힘든 점은 제자를 열심히 키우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헤어 디자이너로서의 목표는?
전 세계에 나의 하움이란 샵을 차리는 거.
지금 여자친구 있나요?
없어요.
이상형은 어떻게 되실까요?
저는 공효진 씨.
공효진 씨가 왜 이상형이세요?
일단은 마른 몸매를 좋아하고 동글동글한 얼굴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예쁜 얼굴을 좋아하고 또 크리스찬이세요. 공효진 씨가 크리스찬이시고 매력적인 성격을 좋아하고 좀 털털한 걸 좋아해서
슬럼프를 극복하는 방법이 있나요?
슬럼프가 오면은 뭐 이까이 거 뭐 이런 생각하는 편이에요. 그냥 내가 뭐 힘들다 그러면은 이까이 거에 내가 힘들어 해야 되나? 그래서 좀 자존심 부려서 나 할 수 있다 뭐 이런 조금 그런 느낌?
UDT를 지원했던 동기는 무엇일까요?
멋있어서?
그러면 어떻게 UDT 훈련을 버티셨는지.
아, 이까이 거 내가 질 수 없다. 아, 이런 마음으로.
혹시 구독자 애칭 있나요?
하몽.
하몽의 뜻이 무엇일까요?
하는 몽실에서 하몽. 네, 몽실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하몽이들을 사랑하겠다는 마음으로 하몽.
네, 그러면 하나님을 믿게 된 계기가 있다면?
일단은 저희 부모님 열심히 기도하시고 하나님을 섬기시니까 자연스럽게 저는 조금 하나님을 더 믿게 된 것 같아요. 한 23, 4살 때쯤 더 알게 되고 그런 것 같아요.
MBTI가 어떻게 되시죠?
나 했는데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진짜. 근데 나 안 맞는 것 같아요. 밑에 그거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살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언제죠?
맛있는 밥 먹을 때 가장 행복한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좋아하는 음식과 싫어하는 음식을 말씀해 주시면?
좋아하는 음식은 햄버거 엄청 좋아하고요. 피자도 엄청 좋아하고요. 싫어하는 음식은 삶은 가지.
죽기 전에 꼭 이루고 싶은 버킷리스트가 있다면?
결혼하고 싶어요. <laughs> 죽기 전에 결혼하고 싶습니다.
기억에 남는 어릴 적 에피소드가 있나요?
제가 진짜 욕심이 장난 아니에요. 왜냐면은 제가 5살 때? 아니 4살 때였을 거예요. 서울대 공원? 어디 놀러 갔대요. 저랑 형이랑 엄마 아빠랑 놀러 갔는데 제가 사진 하나 보면은 앉아서 막 울고 있고 형이 이렇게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엄마가 장난감 안 사주니까 그 자리에 앉아가지고 나 이 장난감 안 주면 안 가겠다. 그래서 엄마 아빠는 그럼 우린 가겠다 했는데 우리 형이 너무 착하거든요. 우리 형이 저를 못 버리고 엄마 아빠가 동생을 버리면 어떡하지 이러면서 이러고 있는 그런 에피소드 하나 있어요.
턱걸이 최대 몇?
지금?
네.
지금 최대 몇이라고 하면은 30개?
운동 루틴이 있으신가요?
원래는 제가 항상 팔굽혀펴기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뛰고 팔굽혀펴기 하고 막 맨몸 운동만 했었는데 지금은 H형님 스튜디오에서 운동을 하거든요. 다른 형님이 있어요. 제 전역한 형님이 계신데 그 형님이 알아서 잡아줘서 뭐 시킨 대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아침에 왜 일찍 일어나시는지.
일찍 일어나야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아침마다 찬물 샤워하는 내용이 브이로그에 많던데 왜 찬물 샤워를 하시는 걸까요?
네. 찬물 샤워하면 뭔가 내가 이긴 것 같아요.
<laughs> 따뜻한 물로 샤워 안 하고 찬물 샤워하면 내가 이긴 것 같은 느낌? 물을 이긴 느낌?
어릴 적 아르헨티나에서 살다 오셨는데 스페인어 실력은 어느 정도 되시나요?
Hola, yo me llamo Abraham y vine de Argentina. Yo soy... 여기까지. <laughs>
미용하시면서 만난 진상 고객이 있으실까요?
많죠. 뭐 여러분이 계시는데 딱 한 분 말씀드리자면 제가 워낙 말이 많아요. 시끄럽고. 그러니까 제가 스텝 때 샴푸를 엄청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샴푸를 엄청 열심히 해서 고객이 엄청 떠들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옆에서 어떤 아줌마가 아 시끄러워, 여기가 무슨 시장바닥이야? 왜 이렇게 목소리가 커? 이렇게 딱 저한테 딱 뭐라 하는 거예요. 그때 저의 이제 그 들끓는 자의 마음이 진짜 엄청 올라왔지만 바로 죄송합니다 하고 사과드리고 고객에게 좀 조용히 있다가 좀 지나고 가서 이제 그 고객 나가실 때쯤 가서 막 이렇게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시끄러워서 다음부터는 좀 조용히 이렇게 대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말이 뭐 이렇게 죄송한 말도 길게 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진짜 지금 생각하면 산뜻 딱 엎어 훅 훅 훅 훅 훅 아! 이렇게 날리고 싶지만 당연히 그러면 안 되죠. 뭐 저는 고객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모든 걸 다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laughs>
바쁜 일정 중에도 유튜브를 하는 이유가 있나요?
저는 일단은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제가 헤어 디자이너로서 유명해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 하능으로서 유명해지고 싶고, 저희는 알려지면 알려질수록 좋은 직업이거든요. 헤어 디자이너는. 저를 더 많이 알면 알수록 저희 하움샵을 더 알게 될 거고, 그리고 유일하게 제가 노는 공간이 유튜브입니다. 이렇게 Q&A 맞춰봤는데 재밌게 봐주시고, 지금 사실 5만 명이란 구독자가 됐는데 너무나도 신기하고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제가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콘텐츠 많이 찍도록 할 거고요. 아직은 제가 어떤 콘텐츠를 하든 이제 아무리 좋은 의도로 해도 이슈가 안 되면은 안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큰 다음에 더 좋은 재능 기부나 이런 걸 할 수 있는 그러한 영상을 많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저희 하몽이들 너무나도 고맙고, 저희 많은 구독자분들 그리고 구독 안 하시더라도 제 영상을 봐주시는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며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